아, 여러분 그리고 죄송한데 다비 주인이 바뀌었어요. 원래 뭐 좋은 주인이 생기면 보내주는 것도 뭐 잘 가.
잘 가. 좋은 방법이지만 잘 가.
엄마 운이 없다더니 정말 다시 제 품을 떠나네요.
거기서도 잘 지내야 돼.
여러분 안녕. 티몬이 도둑질한다. 저 내 바나나 먹으려고 갖다 놨더니
미션 임파서블.
아 진짜 귀엽다 티몬이. 티몬이가 손톱에 낀 거를 먹는 것 같아. 야, 이강태 그 바나나 내 거야. 아 진짜 이거 와, 이강태 진짜 바나나도 더럽게 먹어. <laughs> 아씨. 와, 극혐. 와, 근데 우리 집에는 나 빼고 다 짐승인가 봐요. 그냥 기부해야 되겠다, 동물들한테.
오.
이 팀은 더럽게도 먹었네. 나 바나나.
다해 봐봐. 줘봐 나. 다해야. 다해.
우와!
다해야.
우와!
다해. 다해야.
우와! 다해 천재 아니야?
다해야. 다해 1년 뒤에 영재 발굴단 예약이야.
우와, 다혜야. 다해 천재다, 천재.
다해야. 다해. 아이고. 다해 너무 많이 컸어.
맞아, 많이 컸어. 여러분, 다혜랑 제가 오늘 제일 많이 떨어져 있었어요. 제가 오늘 아침 10시 20분에 출근을 해서 7시 정도에 퇴근을 했어. 9시간? 너무 끔찍해요, 여러분. 9시간이 이 우리 내 핏덩이를. 너는 뭐 잡았으면 좋겠어?
나는 연필.
나 연필?
공부해야지.
진짜.
공부해야지, 공부.
무슨 우.
그래도 연필 잡아야지.
저는요, 여권.
여권도 올려놔?
여권도 올려놓자. 아, 여러분 그리고 죄송한데 다비 주인이 바뀌었어요. 강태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그냥 이제 다비한테 정말 적합한 주인이 생긴 것 같아서
연령대가 비슷해요.
아니야. 다비가 더 높아.
<laughs> 사이즈 답이 들어봐?
다비가 지능도 더 높고 그냥 보내주기요, 다비 새로운 분한테.
응.
원래 뭐 좋은 주인이 생기면 보내주는 것도 뭐 잘 가.
잘 가. 좋은 방법이지만 잘 가.
엄마 운이 없다더니 정말 다시 제 품을 떠나네요.
거기서도 잘 지내야 돼.
주인한테 보내줘 바로.
잘 가.
<laughs> 야, 쳐다본다, 쳐다본다.
<laughs>
다해가 쳐다봐. 주인한테 보내줬어요, 지금.
마지막 주인은 다해예요. 아니 그게 삑삑이를 우리가 던져주잖아요. 이렇게 던져주면 우리한테 갖고 와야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다해한테 갖다 줬더라고.
응. 오, 다해한테.
다해한테 던져달라고 막 다해한테 갖다 줘. 그때부터 우리는 아 감지했지. 아 주인한테 이제 주인이 바뀌었구나.
주인이. 그리고 다비 같은 경우엔 6살이기 때문에 아무리 늙어도 다해가 기억을 할 수밖에 없는 강아지가 쟤야. 다비는 그리고 디귿자잖아. 다비, 다해. 티몬이랑 품바가 운명적인 만남인 것처럼 다비랑 다해는 좀 운명적인 만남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다비랑 다해 잘 지낼 것 같아.
봐봐. 이다비 새 주인. 지금 긁는 거 뭐야? 다해 다리 긁는 거? 삑삑 갖다 놨어. 그리고 안 던져주니까 발 긁는 것 봐. 봐봐. 이것 봐. 던지래, 다해한테. 다해한테 자꾸 많은 걸 바란다?
아!
목소리 짱 커졌지, 얘도.
진짜 컸어. 와, 엄청 커졌어 얘.
응.
와, 여기 내가 안아주다가 울잖아?
응.
귀청 떨어질 것 같아. 목소리도 커지나 봐. 근데 아, 다해 오늘 옹알이 했다?
어떡해?
아, 진짜 이랬다니까.
이게 옹알이야?
근데 다해 목소리가 좀 유니크했어. 진짜로.
아.
뚜이는 뭐 하나 봐. 반성하나 봐. 뚜이는 반성 중이고 지금 푸카랑 티몬이는 잠 중이야. 무슨 반성을 저렇게 할까? 저요. 근데 여러분 제 이번에 머리 어때요? 아니 머리가 내가 원했던 머리는 어떤 거냐면,
예전에 송중기 사진 갖고 갔다니까, 미용실에.
어허 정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요.
세상
제가 이번에 인터넷 번호는 이거였거든요. 어때요? 이 머리를 원했는데 제 머리가 떡볶이 같다고요? 아니
왜 이렇게 캐릭터처럼 생겼지?
나는 제 머리 곱창이라고요? 자꾸 너, 야.
얼굴은 성형외과 가래.
근데 여러분 저 다음에는 그냥 거기 가봐야겠어요. 나 거기 가볼래. 저 이제 비버샵 가볼게요. 안 되겠어요.
그래요. 비버샵 가서 비버가 되시길.
뭐야? 비버? 바브샵 아니야?
아, 바보샵. 바보샵 가서 바보가 되시길.
그 이제 수염도 기를 거예요 이제. 저 요즘 제가 샤워하면서 수염 보잖아요.
강태야.
좀 멋있어요 제 수염이. 좀만 더 길러볼게요. 왜?
우리 동물 유튜버야. 자꾸 네 얼굴 왜 이렇게 얼굴에 관심 많아. 애기 아빠가.
티몬과 품바에 강태도 포함되어 있으면 미안한데.
아니, 안 됐어.
말을 그런 식으로 해. 코 군다. 누가 코 골아. 다혜가 코 고는 거야?
아니야. 여기 버찌야. 봐봐. 코 고는 거.
아, 버찌 코 고는 거야? 여기.
우리 집 애들은 코 고는 애들이 많아서.
다 잠들었어.
잠자?
근데 얘가 자려고 이제 띵깡 놓는 게 너무 귀여워. 막 이래 계속 막 이래.
티몬이가 요즘 여러분 그게 있어요. 다해 낳기 전에는 테라가 나가도 티몬이가 그냥 꾸럭꾸럭 엄마 갔다 와 이런 식으로 갔단 말이야.
안정적이었어.
근데 요즘은 다해가 집에 있으니까 다해를 지키려는지 현관문 앞에 똥이나 오줌을 계속 싸놔요.
맞아, 맞아. 영역 표시를 엄청 많이 해.
여기는 미어캣이 있는 집이다. 너희들 함부로 들어오지 말라고 현관 앞에 똥오줌을 엄청 범벅을 해놔. 엄청 진짜 심각할 정도로 해놔. 못 들어오게 막는 것 같아.
그러니까 계속 쥐어 짜서 해요.
진짜 너무 감동이더라 그런 거 보니까. 근데 치우긴 좀 힘들긴 한데, 티몬이 최고야 진짜.
근데 티몬이가 근데 너무 너무 귀엽고 이쁜 것 같아. 그 가족으로 받아들이면서 하는 이 행동 자체가.
진짜 감동이더라 요즘 티몬이. 그래서 티몬 요즘 미럼 많이 챙겨줘.
미럼 먹어서 똥 싸는 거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
귀엽지? 자세가 지금 세 번째 바뀌었어.
요조숙녀처럼 자네. 몸통이 요만하잖아, 그지? 요만한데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와, 여기 지금 티몬이가 4마리가 들어가는 것 같아.
뿌까 진짜 조금 했는데.
여기 지금 뿌까 옛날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말랐을 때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진짜 말랐어, 쟤.
다이건즈.
다 입 벌리고 자는 것 봐.
먼지 들어간다. 입 닫아야지.
자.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 여러분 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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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바. 다야 잘자.
여러분 진짜 버찌 좋아지고 있고요. 우선 나는 솔직히 이 지금 상태만으로도 만족스러워. 만족스럽지만 더 끌어올려서 버찌가 더 행복하고 같이 산책하고 뛰어다니고 좋은 냄새도 많이 맡고 다니면 좋겠어서 지금 계속 치료를 이어가고 있는데 버찌가 어느 수준이냐면 어제 오늘 제가 퇴근하고 오면 꼬리 흔들고 저한테 달려와요. 그러니까 일반 견처럼 막 뛰어오는 건 아니지만 버찌 기준에 달려와. 그래서 나는 퇴근하자마자 솔직히 말해서 너무 감동스러운 거야. 얘가 뛰어와서 사람으로 따지면 기적이야.
버찌 원래 테라 와도 그냥 누워있어. 못 움직였어.
못 움직였어. 눈만 이렇게 하고 고개만 이러고 쳐다봤는데 지금 뛰어온다니까? 지금 잘 안 넘어져. 지금도.